약간 행복감을 줘야 돼요. 나 비싼 거 샀다. 쫙.
오, 뭐야, 뭐야 이거.
오, 박스 안에 또 박스가 있습니다.
오야. 야, 이거는 대놓고 바가지를 많이 씌우겠다는.
삼십팔 도, 삼십구 도.
냉각핀이 쫘라락 있는 게 귀여운데요?
이런 방열판은 처음 보는데. 이 정도면 검도금 정도는. 바야흐로 이제 오천 시리즈 그래픽카드 시대가 됐죠.
됐나요? 어...
됐죠. 강제적으로 사천 시리즈를 다 없애버렸으니까 <laughs> 오천 시리즈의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네.
사천대하고 똑같은 라인업으로 나오겠죠. 육십, 칠십, 팔십, 구십이 나오는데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까지 여러 제품들이 나왔는데 일단 요 분은 너무 비싼 것 같고,
예.
과거 데이터는 뭐 그때 영상에도 우리 같이 봤지만 사공구공이 한 일 점 삼 퍼센트, 사공팔공은 삼 퍼센트.
네.
전 사천 번대 구십 점유율도 좀 높았다 생각합니다. 완전 하이엔드급, 그러니까 끝판왕인데 일 퍼센트면 적은 숫자는 사실 아니거든요.
음, 음.
일반 소비자 게이머분들 입장에서는 점유율이 더 떨어질 것 같고,
물량 자체가 사공구공 때도 아시다시피 나올게 했는데 들어갈 게가 돼버렸잖아요 지금.
제가 삼공팔공을 쓰고 있거든요. 팔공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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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항상 강조하네, 돈 좀 있다고. <laughs>
아!
삼공팔공을 백사십만 원을 주고 샀었는데 이게 이제 그래픽카드에 돈을 사용하는 단위가 백만 원대까지는 어떻게든 약간 커버가 돼요.
음. 아니, 거기서 수긍하는 자네는 뭔가요?
백만
어떻게 됩니다 진짜.
<laughs>
원까지는 취미의 영역에서는 쓸 수 있다 했는데 이백까지 넘어가면은 약간 좀 한계선이 와요.
예. 예. 맞습니다.
그, 이건 지금 사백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얘는 완전히 논외로 빠지는 거고, 팔십 라인업이 이백만 원 거의 넘어가는 게 확실시가 돼버렸으니 여기도 약간 좀 질타를 맞고 레이더망에서 빠지고 한 단계 더 밑으로 보지 않을까.
그렇죠. 음. 이 친구가 지금 한 백칠십 선은 나올 것 같단 말이죠.
와.
사실 우리가 최고 기다리는 거는 오공육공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메인스트림.
그쵸.
작년에 사실 사공육공 시리즈들이 사십 퍼센트가 팔렸으니까 가장 많이 팔리는 건 오공육공이었겠지만 지금 시점에서 오공칠공 티아이가 상위 그룹을 갖고자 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대안인가요?
네.
과거 프리미엄급을 지향하셨던 분들의 비자발적인 포기가 생길 거라고. 그래서 그거를 대체할 수 있는 오공칠공 티아이.
네.
그리고 오늘 근데 뱅가드라는 브랜드를 갖고 나왔는데 뱅가드는 사실 좀 처음 보는 브랜드거든요. 사실 엠에스아이라고 하면은 순서대로 따지자면은 벤투스, 게이밍, 슈프림 있잖아요.
벤투스 게이밍 슈프림
네.
뱅가드는 어디서 갑자기 갑툭튀를 한 거죠?
이번에 새로 나왔습니다.
어느 그룹에 들어가는 거죠?
디자인 지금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기존의 약간 아이덴티티는 여기 게이밍에도 보시면은 여긴 또 안 보이고 있는데 옆쪽에 원래 게이밍 그 엠에스아이
음.
그렇지.
로고에 불이 들어와서 요게 일로 옮겨갖고 약간 조금 더 방열판 겉에 디자인도 좀 우락부락하게 생겼고 한 걸로 봐서는 게이밍보다 약간 위급, 게이밍과 슈프림 간의 간격을 채워주는 친구로
맞습니다. 이렇게 조금 네.
각 브랜드마다 최강의 플래그십이 있잖아요. 컬러풀로 할 것 같으면은 넵튠, 아수스면
아스트랄.
아스트럴.
걔들은 슈프림이 대신하고 뱅가드는 조금 싸게 해서 그 맛을 느껴라. 뭐랄까 슈프림을 겨냥한 게 아니고 타사의 최상위급 브랜드들을 공략하려고 내놓은 그런 느낌?
음.
오공칠공 티아이가 나오면서 오공팔공도 그렇고 요 브랜드를 새롭게 런칭을 하는 거다 보니까 포지셔닝을 잘 한 거지 않나.
음. 음.
이 뭐 두께가 사극상이죠, 이 정도면.
두께가 일단 아니 두께가 두 배나 높다는 거.
<laughs>
또 하나 궁금한 게 여기는 뭐가 없는데 오공구공인데 여기는 에스오씨라는 게 써
네. 예.
아,
있어요.
아.
에스오씨라는 게 뭘 뜻하는 걸까요?
보통 아이티 쪽 좋아하시는 분들이 에스오씨 하면은 스마트폰 칩같이 에스오씨 그거를 얘기를
음.
맞습니다.
하는데 이걸 약간 이름 바뀌어서 장난을 쳤더라고요.
어.
예.
아, 오씨 앞에 S가 붙었네. 슈퍼 오씨?
저는 그 아유 정답입니다.
예. 아.
Super overclock.
일반적인 오씨보다는 조금 더 향상된 오버클럭을 지향할 수 있는 냉각 메커니즘이나 이런 것들도 훨씬 더 잘 돼 있다.
는 맞습니다.
그렇죠. 예.
냉각 메커니즘 근데 왜 이렇게 두껍냐고.
네. 아?
이거는 특이한 게 있습니다. 항상 한정판이 붙으면 좀 비싼 것도 있고 비싸니까 행복감을 줘야 돼요.
많이 남겨먹어. <laughs>
박스가 일단 크잖아요.
음, 음.
이렇게 들고 가면은 아, 나 비싼 거 샀다. 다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에디션입니다. 이거. 런치 에디션 발매할 때 전용으로 초, 초판 한정.
에디션 두 개 들었나? <laughs>
이렇게 돌려보면은 뭐라고 딱 있어요.
빨간 용.
용용이.
대만 본토에서는 이 굉장히 인기 있다 이거.
네, 얼마나 사랑하냐면은 박스 여기 막 뱅가드 글씨 사이사이에 용용이들이 막 숨어 있습니다.
대만의 컴퓨텍스 행사장 같은 데 가보면 유독 엠에스아이만 엠에스아이 잠바 입고 용용이 막 대만에서 엠에스아이의 그게 굉장히 인기인가 봐.
좀 인지도가
박스를 뜯을 때는 이렇게 빈 곳 하나 찾아가지고 이렇게 싹 하면은 비닐이 그냥 뜯기게 돼요.
당연한 이야기를 굉장히 과학적으로.
아, 뜯고
<laughs> 이야.
아, 뜯기는 거라서.
나니까 여기 더 그림이 잘 보이긴 하네요. 여기
네.
어이구, 이거.
용용이들 그려졌는데 여기 딱 위에 보시면은 비행기 모양으로 비행기 타고 왔다, 한국 왔다.
어. 있네? 아하.
이것도 잘 뜯겨야 되거든요.
중간에 찢어지면은, 예?
그러면 안 되는 건데.
네.
야.
자, 오, 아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는데, 아 박스 안에 또 박스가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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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오, 야, 한꺼번에 이렇게 딱 벗겨지는 거구나. 어, 이거 처음 뜯어봤다. 야, 이거는 대놓고 바가지를 많이 씌우겠다는.
어, 여기 앞쪽에 엠에스아이 로고 있고 밑에 구멍이
<laughs> 어, 여기.
그러면 그 내일 예약하시면 될것 같아요.
하나 있거든요. 이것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내일.
어, 야, 이렇게, 이렇게 열리는 것도 처음 봤네.
이야, 이렇게 열고 나면은 짜잔, 용용이들.
뭐가 일단 여기 아, 여기 있는 용 인형 중에 하나가 여기 들어있다.
어, 웰컴 카드도 이렇게 하나 있고요. 사실 이거 보면은 그래픽 카드 산 게 아니고 용용이 한정판 산 느낌. 전설의 용용이 여기 옆에 보면 있거든요. 스모 하는 애도 있고, 근위병, 우주 비행사, 쿵푸, 맥주 먹는 친구도 있고, 할리우드도 있고요.
준비해서. 비요. <laughs>
상하이, 바게트, 프랑스, 버블티 하고 얘가 스페셜 시크릿으로 하나 있는데 요건 이따가 이따 보여주시죠.
얘가 이제 스페셜 에디션이 됐네. 뜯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지지대
아, 좋습니다.
이건 좋아요, 저는.
이거 생각해보니까 자석이 있는 것 같네요.
아까도
제일 중요한 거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음.
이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는 배송 오면서 망가질 일은 한번 조심스럽게 예, 같이 나오고 잘 안 빠지는데.
두 개? 왜 아니요? 여기 잠깐만, 이거 막
원래 비싼 건 잘 안 나와야 돼. 이거 뜯으시는 분들은 꼭 그냥 꺼내셔서 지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딱 보자마자 커요.
많이 커요.
이 정도면 하이엔드급이라 불릴 만한 어, 엄청 큰데요?
음.
<laughs> 어, 이거 비싼 거네.
어, 짜잔. 잠깐 이거 오공칠공 Ti 아니에요? 전세대 사공팔공 슈퍼급보다도 두꺼운 것 같아요.
두꺼워.
그리고 기판은 아 기판은 짧아요.
기판은 요만큼이네. 아.
방열을 위해서 이만큼을 지금 둬.
음. 그럼 아까 말한 것처럼 이게 이제 에스오씨라고 그랬잖아요.
오.
굉장한 냉각 메커니즘이 요 뱅가드에는 들어있다고 하던데, 그 뱅가드가 무슨 뜻인지 아나? 안 찾아봤지, 영어 사전.
뱅가드.
선구자.
와.
아.
선구자, 먼저 가는 자.
방열판이 이제 촘촘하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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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기 뒤를 보여드려야 되겠다. 이 뒤가 이게 장난 아닌데?
이게 이렇게까지 좀 진짜 정교하게 냉각핀이 짜라라락 있는 게
뒤도 디자인이 돼 있을 겁니다. 네.
이런 방열판을 처음 보는.
방열판이 보통 그냥 일자로 돼 있는데 약간 보시면은 V자로 꺾여 있어요.
음.
두 개가 핀 높이도 달라요. 흐름을 약간 만들어내게 되어 있거든요.
택자로. 어, 박사님이 이게 어떤 냉각 시스템이 구성이 돼 있죠?
게이밍까지 들어가 있던 이제 Twin Frozr 기술보다 한 단계 상위 등급인 Hyper Frozr 기술이 들어가 있고요.
음.
Hyper Frozr 기술에는 첫 번째로는 이제 Stormforce fan. Stormforce fan이란 거는 여기 팬 보시면 일반 블레이드 맨 끝에 이제 마감 처리가 또 따로 되어 있습니다.
음.
흡기를 진행했을 때 이제 풍압하고 풍량을 이제 많이 늘려줘서 좀 더 이제 공기를 좀 더 많이 흡수할 수 있는.
음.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베이퍼 챔버 기술이 들어가 있는데 중위급 라인업까지는 베이퍼 챔버 기술이 지피유 쪽에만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고 혹은 아예 안 들어간 기술이 있는데 뱅가드 같은 경우는 지피유하고 브이램까지 싹 다 일체형으로 기판이 되어 있습니다.
음.
보통 지피유 코어에다가만 해놓고 나머지는 써멀 패드 그냥 대충
음.
네.
붙이거든요.
음.
그리고 히트 파이프 같은 경우는 육 밀리미터 다섯 개하고 팔 밀리미터 세 개 들어가 있습니다.
음.
여덟 개 정도인데 이제 팔 밀리미터 비중도 거의 한 사십 퍼센트급 차지한다면 거의 팔십급이죠.
팔십급이네요 거의. 네. 이 정도 급에 이렇게 넣어준 거면은 오공칠공 티아이도 끝판왕으로 쓰고 싶다.
네.
음.
오버클럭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오히려 냉각 성능 좋게 해서 쓰고 싶은 분들도 있을 테니까.
아, 참, 이게 내가 자꾸 까먹는데 이게 오공칠공 티아이였죠?
네, 칠십 티아이요.
맞습니다.
난 자꾸 보면서 이거 오공팔공이라고.
티아이입니다. 뒤편에 보였던 이 가운데 움푹 패여 있는 거, 정확히는 이제 Air Intergrade Fin 이 점 영 기술이라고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오, 에어 인테이크 뭐, 뭐라고요?
<laughs> 살, 살짝 위험했어. 음.
그래서 이제 하단 방열판을 공기 흐름에 있어서 더 효율적으로 방향성을 개선했다고.
Aerodynamic
맞습니다.
음,
중요하죠.
Aerodynamic 맞습니다.
예.
아, 엠에스아이 그래픽카드는 사실 칼라풀이나 아수스에 비해 가지고 이쪽에 엘이디를 많이 안 넣는 특징이랄까?
사실 딴 제조사들은 요즘 옆면을 화려하게 하고 있고 한데 뱅가드가 약간 절제를 잘해놓은 느낌이 있어요.
마... 예. 이천 번대 이럴 때는 진짜 사이드에 이렇게 가운데 커다랗게 넣었는데 점점 가면 갈수록 이제 엘이디 쪽은 좀 담백하게.
음.
저는 이런 게 좋은 게 소재 자체가 지금 고급스럽거든요.
예. 예.
세가 느낌이 군대에 있을 때 에프 이십이 랩터 안 타봤나?
예? <laughs>
마감이 되게 좋아졌어요.
음, 손 다치다가 그래.
예, 베일 일도 없고 방열판도 마감이 괜찮아요. 이게 방열 성능 좋게 하면서 요 안 날카롭게 하는 게 되게 은근 감동받는 포인트거든요.
음.
조립, 조립하는 사람들은
돈이 얼만데? 아, 네. <laughs> 근데 이렇게 고사양의 그래픽카드라면은 너무 시끄럽지 않을까요? 성능도 좋지만 조용한 걸 많이 찾으신단 말이에요.
음, 네, 당연히죠.
엠에스아이가 또 생각이 없지 않죠.
않죠, 예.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면은 두 가지 인격을 만들어야죠.
음. 맞아.
직장인분들도 일할 때랑 집에 갔을 때 성격 다른 것처럼 여기 보시면은 위쪽에 스위치 하나 보이실
음. 음.
네.
거예요. 많이 보던 요 익숙한 스위치, 사일런트 게이밍이라고 여기 backplate에 이미 적혀 있고요.
오, 뭐, 아, 딱 써져 있네.
스위치 옮기는 걸로 해서 dual 바이오스.
막 들어가서 뭘 또 소프트웨어로 만져야 되나 했는데 그게
아, 어,
아, 아닙니다.
아니고.
딸깍 해놓으면
예, 맞습니다.
어.
알아서 바이오스가 교체를
딸까요. 예.
어.
해가지고 조용할 땐 조용하게, 게임을 집중해야 될 땐 또 게임 성능에 맞춰서 조용되는 거.
뭐 당연하지만 가동 중일 때는 만지면 안 될 것 같고.
가동 중에 만져도 상관없는데 재부팅 후에 아마 적용이
만지면
하는 게 제일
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좋죠. 예.
그렇게 돼.
저는 이게 조금 더 편한 것 같은 게 요즘 이제 케이스들 대부분 다 어항이거나 하다못해 측면은 다 유리인데 그래픽카드 어차피 사실은 이렇게 꽂히잖아요.
음.
이렇게 꽂혔을 때 스위치가 가끔 가다가 여기에 나와 있거나 사일런트 써있는 게 밑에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음.
들여다봐서 봐야 되는데 위에 있으니까 스위치 위치도 지금 딱 직관적으로 보여서 저는 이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너무 또 쉽게 만지지 말라고 살짝 좀 작게 만들어놨다.
네.
그쵸.
일상적일 때는 그냥 일반 사일런트 모드로 그냥 써도
Hyper Frozr 기술이 들어갔는데 사일런트에서도 냉각 성능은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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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지 않을까.
오공팔공 기준이긴 합니다만 제조사별로 이제 벤치 작업가 딱 있거든요. 지금 그 뱅가드 라인업이 콰이어트 바이오스를 장착을 해도 데시벨이 일, 이 수준이 낮으면서도 온도를 생각보다 잘 잡습니다.
사일런트 모드인데도 웬만한 다른
네,
제조사들 제품들은
그
보다는 예.
이기고도 남는다.
압살할 수.
예.
박사님 또 그 외에 뱅가드만의 특징이라면?
기본적으로 지피유 clock은 이천오백팔십팔 clock에다가 엠에스아이 센터 프로그램 설치하시면 이천육백이까지는 늘어납니다만, 모든 그래픽카드 특징들이 요새 쿨링이 잘 돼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실제 표기 부스터 clock은 또 더 올라가거든요. 오공팔공 기준으로는 얘가 이천팔백칠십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아마 저희 오공칠공 티아이도 좀 이따 테스트 할 거잖아요. 그죠?
음.
부스터 clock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중에 할 때 사일런트 모드하고 게이밍 모드도 한번 나눠서 해보면은.
네, 비교. 이제 아까 기판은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레퍼런스 기판이 아니고 custom 피씨비 기판이 적용되어서 구리 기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저희 메인보드 할 때 뭐 팔 레이어, 십 레이어 하는 그 구리 기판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추가적으로 이제 전원부도 지피유 십오 페이지에다가 이제 메모리 삼 페이지 들어갑니다. 하나에 구십 암페어짜리 커스텀 들어가 있어서 꽤 전원부도 거의 상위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너무 튀지 않으면서, 슈프림은 또 너무 튀어서
음, 음,
예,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근데 슈프림만큼의 성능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이 선택하기 좋은 선택지가 아닌가.
음. 분명히 슈프림하고는 또 가격 격차를 줄 거고,
예.
맞습니다.
그리고 오공칠공 티아이에는 슈프림은 안 나올 거고,
예.
예, 맞습니다.
다른 브랜드들도 마찬가지 오공칠공 티아이 그룹에다가 뭐 불칸이라든가 스트릭스라든가 모델들은 안 나올 거니까, 어쩌면은 다른 브랜드에서 만들지 않는다면은 오공칠공 티아이 그룹에서는 얘가 장을 먹을 수.
네. 사실 가성비로서는 최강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테스트 들어가기 전에 우리 용용이 한 번만 뜯어주시.
아, 제가 또 한 뽑기.
<laughs>
<laughs> 네, 한번 예, 뽑아보겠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비행기 딱 되어 있어요. 이것도 똑같이. 어, 근데 이거 잘 뜯어지게 해놨어요.
어, 잘 뜯어지네.
예, 예. 이렇게 딱 되게 돼 있고,
아, 비닐 포장돼.
어.
어, 어,
흉풀하고 이렇게 스포를 당해버리긴 했는데, 아, 약간 조립하게 되어 있네요.
아, 아? 조립해야 되구나?
일단 용융이가 있고
아.
음,
밑판 이제 받침대가 하나 있는데요. 이렇게 놔두면 완성입니다.
음.
귀여운데요? 본체 안에다가
네.
음, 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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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귀엽,
이렇게 그래픽카드 밑에다 놔두면은 예, 귀여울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귀엽, 귀엽. 괜찮아.
마감도
음.
오!
깔끔한데요, 생각보다?
이 정도면 검도금 정도는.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이제 요거 돌려보면서 실제 성능이 중요하니까 벤치하고 사일런트 모드로 테스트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야죠. 네. 어떡하겠습니다.
제가 언박싱을 한번 비닐
언박싱 해라고 하고 생인이면 실수하는지 좀 혼자 하고.
요 비닐 싹 뜯어보면, 아, 이거 비닐을 아까 뜯었어야 됐네. 비닐이 많이 가리고 있었네, 미모를. 제가 아까도 약간 약간 말씀드렸지만은 재질의 고급스러움이 좀 다릅니다. 뭐 뒤쪽도 이렇게 뜯어보면은 확실하게 메탈하고 카본 느낌이 같이 있어요. 플라스틱에 카본 필름이겠죠, 아무래도. 카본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 있고, 이쪽에도 중간중간 카본이 들어가 있고, 심지어 이 안쪽까지도 안 보이는 부분까지도 다 패턴을 넣어놨어요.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고, 만드는 전체로 튼튼합니다. 심지어 이쪽 부분은 약간 또 메탈로 다이아몬드 커팅도 되어 있고요. 반짝반짝하게 껴놓으면 되게 이쁘지 않을까. 은은하게 반짝반짝 거릴 것 같아요. 불빛도 많이 없고요. 그럼 보러 가시죠.
이제 벤치 테스트를 해봐야죠. 여기서 신기한 점은 삼성램 들어갔고요. 이백오십육 비트입니다. 사공칠공 Ti 슈퍼가 이제 백구십이 비트였거든요. 메모리 비트수까지 올라갔는데 테스트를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ime Spy Extreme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코어 쪽이거든요. 벤치 돌렸을 때 순간 삼십육 도였고 backplate 표면 온도는 대략 한 삼십구 도 정도 나왔고요. 표면 온도 직접 만져보면 그냥 미지근한 정도예요. 확실히 발열 해소가 꽤 좋네요. 점수 볼까요?
엥? 사공팔공하고 동급이네? 진짜 딱 정확하게 사공팔공하고 똑같아요. 야, 온도 착하긴 착하다. 오십사 점 사 도. 지피유 clock도 보시면 와, 이천팔백구십오까지 터지네. 워낙 착해가지고 booster clock이 잘 터져요. 그리고 이제 삼백, 아, 하지 많이 먹는다. 알피엠도 천이백 알피엠 진짜 얌전하게. 그러면 이제 quiet 모드로 들어가서 온도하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벤치 성능상은 그렇게 막 차이가 안 날 거예요. 다만 지피유 clock이라던가 이런 데서 조금 차이가 날 거니까 바꿔줄 때는 이렇게 전원은 다 내리고, 이 아까 설명드렸던 대로 하나 둘 셋 딸깍 바꿨어요. 사일런트로 옮겨졌죠. 네, 오 분 흘렀고요. 충분히 식혔으니까 상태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한다 일한다 일한다. 적외선 보면 이제 조금씩 늘어나거든요. 발열이 이제 삼십팔 도, 삼십구 도. 막 그게 드라마틱하게 차이 나는 건 아닙니다. 한 일 도 정도 오차범위 보셔야 되겠네요. 삼십구 점 구 도까지 지켰어. 아마 일 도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어차피 소음이야 저희가 실질적으로 측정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팬 알피엠 어차피 하드웨어 info에 찍혀 있어가지고 그걸로 한번 보면 소음까지는 아니더라도 팬 알피엠 어떻게 세팅되어 있는지 확인이 가능하시죠. 콰이어트가 점수가 사십 점. <laughs> 제가 볼 거는 점수보다는 이제 온도하고 전력 소비하고 이런 걸 간단히 봐야죠. 최대 점수 먹으면 됩니다. 왼쪽이 게이밍 모드, 오른쪽이 콰이어트 모드. 온도는 영 점 사 도. 차이가 없네요. 음, 저희가 오픈 테스트라 가지고 <laughs> 일단 여기서 봤을 때는 콰이어트가 그래도 조금 높게 나온다. 그리고 확실히 팬 알피엠 보세요. 이백 알피엠이면 그래 적은 편은 절대 아닙니다. 여기 보면 지피유 라인 전력 소비라고 있거든요. 지피유 라인에서 직접 소비 전력을 측정하는 센서인데요. 십 와트 정도 다르긴 합니다. 왜냐하면 지피유 clock이 한 십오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지피유 clock 십오 차이 나는 거에 따른 메커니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팬 속도를 줄이면서 지피유 booster clock을 좀 낮추는 역할을 하면서 이제 온도를 좀 잡아주죠. 그런데 이제 게이밍 같은 경우는 지피유 clock을 올려주면서 이제 팬 세팅이 이제 그렇게 잡힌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팅이 잘 되어 있네요. 무엇보다 지피유 온도도 오픈 케이스로 했기 때문에 전체 다 대변을 할 수는 없지만 잘 잡아요. 삼백 와트인데 잘 잡아요. 뱅가드 잘 나왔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슈프림 가격이 부담스러웠다. 내 게이밍 가격이 아쉽다. 딱 가운데 야, 이 등 벅벅 끓는 거 있잖아요. 딱 효자손 역할입니다. 잘 나왔습니다. 끝!